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팍특파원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습니다. 오늘은 왜 찍냐? 오늘 오랜만에 우리 가민 샤방 라이딩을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금요일부터 금, 토, 일 3일 동안 이어지는 날인데, 오늘 아침에 비 왔는데 다행히도 비가 그쳤어요. 하늘 엄청 맑죠? 그래서 오늘 기가 막힌 날씨를 느끼면서 즐기면서 우리 제 구름이랑 오늘 비 올 줄 알고 제가 좀 무거운 거 외장 6단, 외장이 된다. 6단짜리를 몰고 왔습니다. 짐받이도 있고요. 머드가드도 있고, 혹시 모르는 물 웅덩이를 피하기 위해서 자전거가 흙탕물 튀면 마음이 아프잖아. 어쨌든 오늘 가민과 함께하는 샤방라이딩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제 첫 번째 목적지인 우리 석촌, 가민 석촌점을 향해서 출발합니다. 자, 여러분, 석촌점엔 어떠한 일이 있을까요? 보급품들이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어떤 보급품들이 있는지 직접 가셔서 확인해 보시죠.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첫 번째 목적지, 시작 지점이죠. 저의 첫 번째 목적지, 그리고 가민 샤방 라이딩의 시작점인 가민 석촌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짠. 그래서 출발 신호를 쏘아 올렸습니다. 그리고 보급품을 받고 이제 DDT로 출발합니다. 여기는 잠시 루트가 좀 애매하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달려볼게요. 뿅! 아, 날씨 정말 끝장납니다. 오늘 엄청 더울 것 같은데. 롯데타워 오랜만에 이 앞에서 섭니다. 맨날 차로만 지나다니다가 자전거에서 앞에서 서서 보니까 또 느낌이 완전 다르네.
공도를 지나서 잠실대교를 넘고 우리 한강 자도로 다시 왔습니다. 아, 날씨가 엄청 맑아요. 청명하죠, 청명해. 바람도 그렇게 많이 없고 너무 좋습니다. 자, 이런 날 샤방라이딩 얼마나 좋습니까? 내일 정말 더 기대가 되는데 사람들 어마어마 많겠죠? 자, 저는요, 이 가민 130인데 130 지금 보이지도 않아. 거치대를 안 해가지고. 자, 그리고 우리 피닉스 5 X 요거는 가끔 문자 오는 거, 카톡 오는 거 그렇게만 보는 걸로 쓰고 있습니다. 자, 다시 그러면은 DDP로 출발해 볼까요? Let's go! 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렇게 한강이 밤에 본 모습과 낮에 본 모습이 너무 달라요. 근데 결론은 둘 다 좋다는 거, 그죠? 그래서 이렇게 가민과 함께하는 샤방라이딩 너무 좋습니다. 이런 것들 보면서 즐기면서 얼마나 좋아, 그죠? 계속 달려볼게요. 자, 여기는 제가 나름 사진 찍기 좋아하는 용비교에서 성수대교 쪽으로 넘어가는 방면에서 잠깐 만든 우리 쉼터 같은 곳인데 경관이 너무 좋아. 그거 보다가 자전거가 넘어졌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놀멍쉬멍 우리 샤방라이딩 좋지 않습니까? 아, 좋다. 자전거 넘어졌는데도 좋다. 마음이 좀 아프네요. 하하. 다시 일으켜 세워야겠죠? 일으켜 세우고 저는 출발합니다. 동쉘 통통. 이 정도는 한 입이죠, 한 입. 한 입에. 물도 받았는데 여기다 합쳐버렸어요. 두 개 들고 다니기 귀찮아서. 아, 먹방 찍는 기분입니다.
아, 좋네요. 1분만 더 쉬었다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샤방이니까 급할 필요 없잖아요. 중랑천에서 이제 청계천으로 갈라지는 것. 이제 한양대를 옆에다 두고 왼쪽에다 두고 청계천을 달려 동대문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람, 왜 갑자기 바람 불죠? 힘들다. 킹. 또 샤방 라이딩의 취지에 맞게 그런 데서 잠시 심호흡하면서 사진도 좀 찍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아, 가볼게요. 자, 청계천 옆으로 두고 또 다시 공도로 올라왔어요. 지금 여기까지는 사람만 다닐 수 있고 자전거는 이제 밑으로는 못 다닙니다. 참고하시고. 와, 오늘 왜 이렇게 힘들지? 샤방인데? 힘드네요. 나머지 또 DDP 얼마 안 남았습니다. 힘내서 출발! 쭉. 거의 다 왔어, 다 왔어. 힘들어요. 아, 이렇게 밀리는 차들 옆으로 지나가고 다시 동상으로 다시 향해서 출발. 동상 다 왔습니다. 저 앞에 있죠? 동상. 저기서 이제 인증샷 찍으러 갈 겁니다. 그리고 DDP 점에 들려서 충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하셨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반갑습니다. 아, 춥다. 네. 아, 귀여워.
So just go on. So just go on.
아,
So just go
오케이.
네.
So just go on and leave. So just go
타올라야 되는데?
So just go
자, 과연. 박주영. 이제 한강으로 나갑니다. 한강으로 나가서 복귀를 해야겠죠. 이제 남은 하루 또 열심히 빡세게 일을 하려면은 빨리 복귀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한강 가서 또 나머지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강을 나왔습니다. 오늘 가민 샤방라이딩 즐거웠습니다. 다음에 또 영상 남겨야지. 이따 봐요. 오늘의 영상 마무리. 오늘 가민과 함께하는 샤방라이딩 너무나 즐거웠습니다. 60km 좀 안되게 탔는데 석촌점부터 동대문 DDP 그리고 홍대점까지 갔다가 공도도 타고 자도도 타고 왔다 갔다 잘 탔어요. 자, 여러분 가민과 함께 즐기는 스포츠 많으시죠? 러닝도 있고요, 수영도 있고요, 스쿠버도 있고 프리다이빙, 정말 다양한 종목 모두 다 가민과 함께 즐기실 수 있습니다. 라이딩 뿐만이 아니라, 자, 여러분 가민과 함께 즐거운 스포츠 라이프, 여러분의 라이프를 응원합니다. 가민이 응원하고요, 저도 응원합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